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2025년 2월 5일이고요. 1부에서 JVM 410C 관련해서 꿀팁 많이 드렸고요. 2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예고해 드린 대로요. JCM900 회로도하고 설명서하고 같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 지금 설명서 보여드리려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여기 이제 임피던스 selector라고 그래서 음악 좀 끄겠습니다. 예. 그냥 들으면서 이해될 부분이 아니라서요. 예. 여기 8옴, 16옴, 4옴 이렇게 돼 있고 100W RMS 이제 power level output loudspeakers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오른쪽엔 high low가 돼 있고, 그래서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이걸 제대로 알고 계신 분들이 없으시더라고요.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궁합이 안 맞아서 임피던스가 안 맞아서 앰프 고장나고 물이 가고 그러는 걸 제가 많이 봐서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려는 거고요. 자, 여기 회로도라고 이제 뭐 건축으로 얘기하면 이제 설계도라고 할 수 있는데 요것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제가 좀 더 이렇게 한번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필요하시면은 확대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공개적으로 하는 거는 이해는 안 되시더라도 일단 좀 믿으셔야 돼요. 뭐 회로를 전자를 안 배우셨는데 이해되시긴 힘들고, 여기 아주 쉽게 세상에서도 가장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진공관 앰프의 출력 트랜스포머거든요. 4옴, 8옴, 16옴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스피커 1, 스피커 2. 좀 전에 본 게 바로 이거거든요. 스피커 1, 스피커 2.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잭이, 흔히 말하는 잭이 두 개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앞선 영상 보셔도 좋지만 여기 TRS 이제 뭐 이건 지금 모노니까 TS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팁은 팁끼리 연결을 하고 T끼리, 요거 sleeve는 sleeve끼리 연결했어요. sleeve는 이제 마이너스, common, ground, 뭐 공통, 무슨 뭐라고 얘기하셔도 이해하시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 이제 스위치가 있는데 이게 임피던스 selector 스위치예요. 4옴하고 8옴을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그래서 현 상태에서 한번 볼게요. 여기 8옴에서 이렇게 나가면은, 8옴에서 이 마우스 잘 보시면요. 8옴에서 나가면은 이 스위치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아래 것도 붙었잖아요. 이렇게 스위치가. 여기 이게 이렇게 까맣게 동그랗게 해놓은 게 연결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스피커 잭으로 나가는 거예요. 8옴이. 근데 잘 보시면은 이거를 이제 올리겠습니다. 올리면은 이렇게 위로 가잖아요. 그러면 16옴으로 붙는 거예요. 16옴으로. 여기도 위로 붙잖아요. 그럼 여기 16옴으로 돼서 16옴 단자에서 잭이 두 개가 병렬로 됐으니까 8옴이 되는 거고요. 여기 아까 8옴에서 아래쪽으로 됐던 게 나왔지만 8옴 두 개를 연결하게 되면 당연히 4옴이 되는 거죠. 16옴 단자의 앞선 영상 꼭 좀 보세요. 16옴 스피커 하나 연결해도 되고 8옴에 8옴 하나 연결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여기 8옴, 8옴을 연결하게 되면은 8옴 해놓고 안 된다는 거예요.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되기 때문에 4옴이 되는 경우거든요. 이거는 지금 이건 이제 헤드로 추정을 하는데 안 되는 거거든요. 자, 16옴으로 올렸을 때도 두 개가 연결이 되면은 이게 16옴이 되려면은 32옴, 32옴을 두 개를 끼울 때 병렬 연결이 되니까 16옴이 되는 거고, 16옴 하나는 끼우셔도 돼요. 8옴 해놓고도 8옴 하나는 끼우셔도 돼요. 그런 경우에 또 다른 8옴을 끼우시면은 4옴으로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는 거고. 자, 그리고 요 상태 회로도마다 확인하셔야 되는 게 바로 그건데요. 여기는 4옴은 이렇게 여기 이제 피드백이라고 그래서 스피커 단자 쪽으로 안 갔잖아요. 간단하게 보더라도 연결이 안 됐어요. 점선으로 된 거는. 그죠? 그리고 요게 이제 제가 크게 확대시켜 드려 볼게요. 이걸 꼭 좀 보셔야 되는데, 여기 뭐라고 썼냐면 output impedance selector can be wired either 8옴, 16옴 해서 이거 깊게 이해하시려고 하지 말고요. 이게 그래서 지금 좀 전에 설명했듯이 8 and 16옴 normal이라는 거예요. 혹은 4 and 8옴, 4옴하고 8옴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말은 다시 하면은 이래서 오히려 헷갈릴 수도 있는데 8옴 단자에 8옴으로 selector를 놓고 8옴 스피커 두 개를 연결하면은 4옴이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설명서 한번 봐드릴게요. 여기에 이걸 4 가로 열고 4하고 16옴 8옴이 돼 있고 high low는 알겠는데 이제 그거는 별개 문제니까 4, 8, 16옴이 문제인 거잖아요. 잭은 두 개 나와 있고 이거 봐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6번하고 7번이잖아요. 예, 여기 설명서를 가면은 여기 있네요. 그죠? 돌려드리겠습니다. 꼭 좀 잘 모르시면 순식간에 몇백만 원짜리 고장 내시지 말고 전화하시는 게 낫습니다. 자, 6번은 그 스위치 있는 게 impedance selector 스위치예요. Two-way switch for matching the amplifier to speaker impedance. 궁합을 맞춘다는 거예요. 매칭, 정합이라는 얘기거든요. 뭐하고 뭐하고 앰프하고 스피커 임피던스를 맞춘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써 있는 거잖아요. 자, amp heads feature. 이거 흔히 말하는 combo head 할 때 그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8옴 혹은 16옴으로 작동하는 거예요. 헤드는 지금 전에 보셨. 그래서 회로도하고 설명서를 꼭 보시라는 거. 콤보 앰프 버전은 4옴 혹은 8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회로를 봐서 어느 쪽으로 연결했냐를 확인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자, 7번 봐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 이해가 안 되더라도 최이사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면 된다. 그 대신 정확히 어떤 모델인지 알려주시고 어떤 캐비넷하고 연결하실 건지를 아셔야 돼요.
캐비넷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앰프마다 다르고 설명드렸다시피 7번은 뭐냐면 loudspeaker output jack 소켓인 거지. 그냥 흔히 말하는 여기 parallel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병렬이라는 거예요. 병렬로 연결이 됐기 때문에 어느 쪽에 꽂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앞선 영상에서 제가 1.5V 건전지 두 개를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연결하는 게 병렬 연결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병렬 연결이 돼 있고 8옴에 연결됐으면 병렬됐으면 스피커 하나를 끼우면 8옴 대 8옴이 맞는 거고요. 8옴에 놓고 스피커 두 개면은 8옴짜리 두 개면은 끼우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 16옴, 16옴을 끼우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맞으면 고장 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바로 고장 안 나도 서서히 고장 나는 거예요. 물어보라는 거예요. 의심 가면은. <laughs> 제가 뭐 이런 거 해야 될 의무도 없지만 고장나고 안타까우니까 이런 것까지 설명드리는 거잖아요. 응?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래서 감히 이제 재능 기부라고 이렇게 말씀도 드리고 그러는 거죠. 꼭 좀 기억하시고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순간적으로 해서 그 망가뜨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여기 그냥 회로 보더라도 쉽게 여기 4옴에서는 연결이 안 됐잖아요. 응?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8옴에 연결이 됐으니까 16옴, 16옴 병렬로 돼 있으니까 이게 병렬이거든요. 팁은 팁끼리, 슬리브는 슬리브끼리. 그래서 16옴 두 개를 들어가면 두 개가 자연스럽게 병렬 연결이 돼서 8옴이 되는 거고, 요 16옴에는 16옴 스피커 하나를 끼우시든지 32옴을 만들어 끼우시든지, 그게 안 되면은 이 8옴에다 차라리 끼우시는 게 나아요. 16옴. 그러면 고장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앰프보다 스피커가 1대1 동일하거나 크면은 문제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출력은 좀 떨어지지만 이 오래된 부천 고객님이 이 5881 모델을 갖고 계세요. JCM900 겸사겸사 이제 이렇게 해서 그 연주인분들 또 기술교육 받으시려는 분들, 일산, 서울, 용인, 수원, 광주 그런 고객님, 대표님들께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시간을 내서 재능기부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날씨 많이 추우니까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